핫딜 차량입니다. 지금 보이시죠? 오천 얼마야 이거? 얼마 할인된 거야 도대체 이거 지금 뭐야? 오천오백삼십에서 와 오천이백 맞다마 장난 아닙니다. 연락 주십시오. 그냥 연락 주시면 됩니다. 자, 대기 없이 바로 출고가 가능한, 예, 신차급 디 올뉴 그랜저입니다. 예, 가솔린 삼 점 오 풀타임 전자식 사륜 캘리그래피 최고 등급이죠. 우리 캘리그래피는 최고 등급입니다. 이십이 년 십이월식이고 주행거리가 삼천사백. 예, 뭐 길, 길도 안 들어진, 뭐 엔진오일 잠깐 요 실린더에서 한 바퀴 돈 거, 예, 그런 아주 따끈따끈한 차입니다. 예. 자, 이 차량 어, 상당히 옵션이 많죠. 추가 옵션을 제가 아, 그 전에 사고 유무 한번 알려드릴게요. 예, 사고 유무, 네, 성능 외판 골격 이상 없는 무사고 차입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이 차량 와, 옵션이 어, 지금 천만 원 넘기는 옵션이 들어가 있어요. 추가 옵션이 뭐 스마트 스트림 가솔린 삼 점 오 엔진으로 업그레이드 했고요. 블랙 잉크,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 하이테크 패키지, 뒷좌석 브이아이피 패키지, 그리고 전자식 사륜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차가 오천칠백만 원인데 지금 시세가 팍 떨어졌어요. 얼마라고요? 오천이백만 원입니다.
와, 진짜 대박입니다.
예, 그렇죠.
오늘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너무 얼마 안 됐고 일 년이 안 됐고 삼천사백이다 보면은 그냥 완전 그냥 새삥 느낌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런데 이 차량이 진짜 타임딜에 들어왔다니 저는 조금 놀랬거든요.
네, 그렇죠. 그럼요. 예, 그대로 타고 나가시면 됩니다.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지금 삼백삼십만 원의 타임딜이 들어갔기 때문에 할인폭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
네, 그렇습니다.
어, 일단은 걱정하실 건 없습니다. 엔진, 미션, 차체 보증 다 남아 있겠고요. 뭐 수리 걱정하실 필요가 없겠고, 그리고 좋은 차량들은, 최고 사양들은 뭐 이렇게 시승차로 좀 많이 또 이용되고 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대부분 이런 뭐 고급 대형 세단들은 보통 이제 저희 쪽에 들어올 때 시승 아니면 이제 법인에서 뭐 잠깐 쓰시다가, 예, 이렇게 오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 차도 이제 그런 차 중에 하나고요.
음. 네. 그쵸. <laughs> 네. 네.
하지만은 뭐 새 차 다름없습니다. 예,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맞아요. 맞습니다. 추가 옵션 혹시 뭐뭐 들어간지 이야기 해주셨어요?
예, 했는데 어, 너무 많아가지고 그냥 뭐 거의 뭐 풀옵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아, 한 번 더 해주세요. <laughs> 진짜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그냥 풀옵션이에요. 예.
천이십만 원의 추가 옵션이 다 붙었기 때문에 그럼 저희가 돌면서 또 하나하나 짚어드리면서 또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뭐부터 설명을 할까요?
모실까요?
예.
감독님을?
자, 카메라 감독님 와주세요. 예.
<laughs> 자, 그러면은 저희가 직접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저는 이 디자인이 너무 예쁜 거야. 아, 저는 이 디자인, 그러니까 어.
그렇죠. 요 호라이즌. 예? 호라이즌 이, 이 멋있잖아요, 이거. 예.
그러니까 뭐 물론 다들 호불호가 있겠고 다 개인차는 있겠지만 이런 깔끔한 차량이 저 너무 좋더라고요.
그렇죠. Seamless Horizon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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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뭐고 이거를 뭐라고 하노?
<laughs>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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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 호라이즌 우리나라 말로 뭐죠?
뭐.
수평선. 지, 아, 아닌가?
안 도와줘. 안 도와줘.
오케이.
<laughs> 오케이.
어쨌든 되게 독특한 유니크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예, 그런, 예, 이렇게 등화가 달려 있고요.
<laughs> 네, 좋습니다.
네, 좋죠. 자, 보십시오.
네.
지금 현대 요 로고가 있죠. 블랙 잉크 들어가면 여기 이제 까매요.
아, 그쵸. 이것도 블랙 잉크가 약 백삼십만 원짜리예요.
예. 그렇죠.
이것도 추가 옵션에 붙은 겁니다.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외관적으로도 아주 깔끔한 옵션 들어가 있고 쫙 쭉 들어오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자, 본넷은 뭐 특이사항 없고요.
네. 볼 거 없어요.
이쪽에 예, 저 휠 깨끗합니다. 예, 그냥 쭉 넘어올게요.
아, 휠까지 들어갑니다.
예, 넘어와가지고 그렇죠.
맞습니다. 타이어도 전 타이어가 싹 다 칠 밀리미터 이상 남았기 때문에 이것 또한 새삥 느낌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교체 걱정 없고요. 자, 뭐 요런데 살짝 스크래치는 있습니다. 요런데, 예, 요런 정도 살짝 스크래치.
아, 밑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런데, 요런데. 응?
예, 솔직히 뭐 이거 뭐 새 차라고 하지만 중고차죠. 예, 중고차입니다.
<laughs> 네.
예, 이해해 주시고요. 예, 여기 휠 스크래치가 있습니다.
네.
아, 아, 조금 아쉬운데, 근데 이거 복원 가능해요.
아, 휠 스크래치 한번 보고 지나갑니다. 아,
저, 저렴한 비용으로 선택형 개선 옵션에서 요거 어, 휠 복원 선택해 주시면은 추가 비용 조금만 내시면은 요거 깔끔하게 복원해 드립니다.
가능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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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이게 이제 밖에 나가서 사는 것보다 비용 차이가 꽤나 또 나는 부분이니까 그렇죠.
네. 아, 그렇죠. 예.
아껴갈수록 좋은 거잖아요.
맞습니다. 아주 저렴합니다.
저렴합니다. 자, 그럼 뒤쪽으로 한번 빠져가지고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뒤로 넘어올게요.
아, 뒤쪽도 너무 깔끔하다.
뒤에 또 그렇죠. 뒤에도 뭐 딱히 뭐 제가 어 뭐 디테일하게 볼 필요가 없습니다.
나무랄 데가 없다.
뒤에 깔끔합니다.
네.
예, 자, 너 열어볼게요.
<laughs> 깔끔합니다. 네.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전동 트렁크 다 들어가져 있고요.
야, 이쁘다.
안쪽에는 뭐, 야, 근데 여기는 어머나, 이거는 뭐 아무것도 삼천사백 정도잖아요.
그렇죠. 예.
그리고 일 년이 안 됐다 보니까 뭐 이런 부분들은 딱 보시면서 안에 공간이 어느 정도 되는지 깨끗한지 한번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요. 예. 깨끗합니다.
깨끗합니다.
깨끗하고 여기 전동 트렁크.
깨끗.
예, 우리나라 이 국산차들 전동 트렁크가 상당히 고급스러워요.
음. 네.
이 올라오는 것도 스무스하고.
맞아요. 그쵸. 한 번씩 이렇게 확확 올라오는 게 있잖아요.
그리고 그렇죠. 스무스하다는 게 근데 표준 맞나? 표현이 맞나요?
스무스가 영어죠? 부드럽다.
예, 부드럽다.
영어를 잘하시네요.
예.
<laughs> 그러니까요.
잠깐 공무원을 제가 준비를 좀 했었어요.
부드럽게. <laughs> 무슨 얘기세요?
예.
아, 좋습니다.
어쨌든 컨디션 여기도 좋습니다.
네.
휠.
너무 좋습니다.
예, 휠 깨끗하고 뭐 외판, 뭐 외판 부위는 뭐 크게 제가 뭐 지적할 만한 사항은 보이지 않습니다.
어. 자, 보이지 않습니다.
예.
맞습니다. 자, 안쪽에 보시면서 뒷좌석에 브이아이피 패키지가 또 추가 옵션 붙었거든요.
자, 예. 그렇죠. 우리 나니 씨께서 한번 앉으셔가지고 그 고급스러움 한번 느껴보세요.
오.
사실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그랜저에서는 이 이 열의 옵션이 들어가지가 않았어요.
아, 그렇죠. 맞아요.
지금은, 지금 보세요. 전동 뭐, 뭐 시트면 뭐,
다 들어갔습니다. 뭐 전동 시트부터 시작해서 조작 버튼 정말 많아요.
그리고 그렇죠. 네.
뭐 안쪽 부분부터 시작해서 사실 이거는 고객님들이 보시면서 아, 뭐 저 정도는 저도 알고 있어요 하시겠지만 실제로 앉은 이 느낌은 진짜 다르거든요.
네.
뒷좌석 브이아이피 패키지가 추가 옵션으로 붙었고, 와, 위쪽에 이 스웨이드부터 시작해서 이 고급스러움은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빠지면서 이렇게 또 충전 포트까지 들어가져 있는 부분에다가, 그리고 뒷좌석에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다 들어가져 있어서 옆쪽에도 한번 쫙 잡아주시면은 아무래도 뒷좌석에 누굴 태운다 한들 되게 편안한 주행, 그리고 편안한 안정감까지도 느껴보실 수가 있다라는 거.
그렇죠.
버스 사운드까지.
보스 사운드.
<laughs> 네.
그 스피커 베개의 그 끝판왕 대장, 대장 형님.
어. 그렇죠. 우리 디테남은 이거 사운드 좋아하시잖아요.
예. 그렇죠. 뭐 근데 들을 일이 거의 없어가지고.
뭘 들으니까 뭐 듣는데요, 평소에는 어떤 거?
예, 정, 예, 차, 평소에 그 아들 과음 소리 들어요. 예, 개성 소리 듣습니다.
<laughs> 어, 그러면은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앞으로 한번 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케이, 앞으로 한번 타볼게요. 와.
사실 저는 앞쪽이 너무 기대가 됐고, 실제로 디 올뉴 그랜저 같은 경우에는 우리 그런 말 하잖아요.
그렇죠.
어, 돈 많아 보이는 차 중 그 명성 그 중심엔 디 올뉴 그랜저가 있다.
그렇죠. 맞습니다.
그게 지금 일열에서도 굉장히 매력적인 부분들이거든요.
네. 아, 뭔가 이 우주선을 타는 듯한, 예, 그런 느낌.
아, 쫙 이 느낌 한번 훑어주세요.
터치식 공조기부터 시작해서, 예, 오늘 또 비예보가 있다고 이렇게 또 에이아이가 친절하게 또 설명해 주네요.
어,
예, 들어가 시끄러우니까.
어머나. <laughs> 아, 너무 예민하신 거 아니에요?
예.
<laughs> 비예보 알아준대.
아, 그렇죠. 어.
어, 그래서 요런 거 딱 떴을 때 우산 가지고 나가고.
그렇죠. 통풍 시트, 그리고 열선 시트, 아주 독특한 터치식.
어, 맞아요.
예.
그쵸? 이렇게 편안하게 그냥 딱 진짜 운전자를 위해서.
이렇게.
와, 바람 진짜 세다.
그렇죠. 아, 장난 아니죠.
네. 와.
여기 보시면 또 이거 특이, 특이한 게 있어요.
어.
유브이.
왜?
이거 이제 그거 우리 살균 하는 거 있잖아요.
아, 그래요?
예, 여기 이렇게 하면 이제 살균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예, 신기하죠?
어머.
몰랐어요, 이런 기능 있는 거?
야, 어머, 이건 대박이다. 지금 감독님도 보시면서 우와 하시는데, 아, 이런 기능은 전 몰랐거든요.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확실히, 아, 투자를 하면 그만큼 태가 나는 게, 예, 찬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어쩔 수 없어요. 어, 이 누구 폰이에요?
예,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저 감, 감독님이 충전 좀 시켜달라고.
감독님.
이 뒤에 카드가 있으면 충전이 잘 안 돼요.
감독님.
잘 인식이 잘 안 되거든요.
아, 저...
다음에 이거 빼고 주세요.
<laughs> 네, 다시 가져가시고요.
예.
<laughs>
오케이. 자, 키 두 개 이렇게 보관 중이고요.
맞습니다.
예.
스마트 키는 두 개 이렇게 보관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종종 중고차다 보니까 하나, 한 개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죠.
그래서 두 개 제가 챙겨놨다라는 것까지 보여드리고,
예. 옵션은 제가 뭐 하나하나 짚진 않겠습니다. 다 들어가 있어요.
네, 다.
그냥 뭐 현대에서 들어갈 수 있는 옵션 다 들어가 있어요. 뭐 헤드, 헤드업 디스플레이부터 해서 뭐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뭐 다 들어가 있어요.
네. 어, Around view.
뭐 스마트 크루즈 다 들어가 있습니다.
맞아요. 뭐 파노라마 선루프에다가 이것도 추가 옵션 다 들어가져 있죠.
그렇죠. 예, 빌트인 캠 들어가 있고,
빌트기 들어가 있고 H 트랙에다가 하이테크 패키지에다가 그러니까 천이십만 원의 추가 옵션이 들어간 데다가 애초에 높은 등급 사양이기 때문에 이거는 그러면은 오케이, 뒤쪽으로 한번 보세요.
그렇죠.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예. 그렇죠. 뒤쪽으로 갈까요?
음, 뒤쪽으로 보시고 어떤 분들에게 그래도 이 차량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실 거란 말이죠.
뒤쪽으로 볼까요? 오케이.
어떤 분들에게 조금 추천드려볼까요?
음, 그렇죠. 일단 저같이 좀 있어 보이고, 예, 품격이 느껴지시는 분, 예, 그런 분들, 그리고 나니 씨처럼 이렇게 또 상큼하신 분들에게 <laughs> 장난이고요.
<laughs> 어. 뭐?
예, 농담이고. 자, 그랜저 누구나 한 번쯤은 타고 싶지 않습니까?
음. 아, 맞아요.
여성분, 여성분들도 타고 싶잖아요.
진짜. 당연하죠.
대한민국 국산차 그래도 아직까지는 대형 세단 중에 top tier죠.
어.
예, 그래서 어, 비쌉니다.
맞아요.
뭐 싼 건, 싼 건 아니에요. 오천만 원이 뭐 애 코 묻은 돈도 <laughs> 아니고 비싸죠.
음. 네.
하지만은 지금 타임딜 우리 특가 지금 차량이기 때문에 할인이 많이 들어갔습니다.
그치. 네. 삼백삼십만 원 들어갔습니다.
예, 여건 되시는 분들은 꼭 구매하셔가지고 이 그랜저의 고급스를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하, 멘트 봐라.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십사 일 정도밖에 남지 않았거든요.
아. 그렇죠.
근데 어차피 저희 뭐 초장기 할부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유예 할부, 할부 혜택이 너무 좋으니까 이거는 저희가 막 이야기를 해드려도 결국 나중에 까먹으세요.
그렇죠. 예, 맞아요. 그럼요. 그렇죠.
그래서 자, 지금 보이시죠? 이 번호, 자, 이 번호로다가 전화해 보시면서 위쪽에 피어 오르는 스타벅스 두 잔까지 함께 받아봐 보시고 상담 받아 보시면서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보이나요? 네. 연락 주셔야 됩니다. 그렇죠. 연락을 꼭 주셔야 돼요.
맞아요. 이거는 그리고 한 대밖에 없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제발 연락 주세요.
자, 그러면 내려가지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니, 아무래도 이제 중고차를 구매하실 때, 어, 나는 주행거리나 연식이 확실히 중요합니다. 아니, 저는 그냥 무조건 가격이에요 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 오늘은 진짜 괜찮아요.
그렇죠. 네.
주행거리, 연식을 보시는 분들도 가격적인 혜택 삼백삼십만 원의 할인까지 더 받아가는 거다 보니까 오늘 이 차량은 사실 이십사 일 안이 기회겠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얼마 안 남았어요. 이게 이 주가 생각보다 금방 가요.
아, 얼마 남지 않았어요. 아, 너무 금방 가죠.
예.
이 주 전에 뭐 하셨어요?
차, 차 팔았죠.
어, <laughs> 그렇죠.
예. 예.
금방 가되죠?
그렇죠.
어, 그러니까요.
금방 가요. 아, 그리고 저번 시월 달이죠. 시월 달에도 저희가 이렇게 타임딜 했었죠.
어.
피디님 맞죠?
어.
그때도 차가 상당히 잘 팔렸어요.
아, 진짜요?
그 특가를 누리신 분들은 정말 저렴하게 구매를 해가셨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이 차량도 잘 생각 한번 해보시면서 재봉 보시는 분들도 사육칠사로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된다는 거.
그렇죠. 연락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디 올뉴 그랜저까지 만나봤다면 이제 두 번째 차량은 어디로 가나요?
네. 아, 두 번째 차량 소개하기 전에 우리 그 쿠폰, 우리 주유권 드리잖아요.
어, 전에. 네네네.
이거 아까 설명드렸었나요?
어, 그렇죠.
아, 죄송합니다. 예, 안 만들었어요.
<laughs> 그래서 한 번 더 설명드리면 됩니다.
자, 이거 지금 당장 전화 주시면은 구매하시는 분에게 녹화 방송도 관계없습니다.
네. 네.
주유권 오만 원 타임딜, 이번 달 안으로 타임딜 되는 차들은 주유권 오만 원 추가해드리고요.
관계없습니다. 어. 네.
탁송비 되나요, 피디님? 된? 그렇죠. 탁송비.
<laughs>
어, 갑자기 말문이 막혔어. 탁송비 무료까지 예, 저희가 해드리니까 꼭 연락 주세요.
네. 와. 그러니까 시간만 지키면은 주 상품권도 드리고 탁송비 무료에다가 타임딜에 삼백삼십만 원 이 할인 혜택에다가 그치, 첫차 구매면은 거기 <laughs> 쿠폰에다가 관심 차량 이렇게 해가지고 만약 일 대 되면 최대 이백만 원에다가 거기다가 뭐 이제 룰렛 돌리게 되면은 만약에 또 주유상품가 걸렸다 이러면 주유상품 또 받아가시고 아니면은 뭐 찾아갈 서비스 되게 많습니다.
그렇죠. 더군다나 첫 차 만약 하신다고 하시면은 쿠폰에다가 뭐 몇 개야? 예. 아, 모르겠다. 그렇죠. 뭐, 아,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서 기억도 못하겠다.
시간만 지켜주세요.
그렇죠. 이번 달 안입니다.
그렇죠. 이번 달 아닙니다.
이번 달 시월, 십일월 달 안. 네, 오케이.
맞습니다. 자.